번아웃으로 재택근무를 시작했다. 하지만 재택근무를 해도 아무 의욕 없던 내 일상은 변함이 없었다. 그렇게 한 달째. 뭐야. 꼼짝없이 죽는다고 생각했다. 이제 정말 죽는다고 생각하니 우습게도 올해 다녀왔던 콘서트가 생각났다. 콘서트는 보고 죽어서 다행이다.
근데 진짜 그때 죽는 줄 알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저는 그 <laughs> 시점 이후로 제 인생이 되게 보너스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원래 그 전까지는 아무 의욕도 없고 그랬었는데 뭔가 해봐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이렇게 피어오르는 거예요. 뭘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유튜브가 떠오르더라고요. 왜 하필 유튜브였냐면 저는 부쩍 최근에 아, 나랑 좀 비슷한 관심사? 나랑 비슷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이야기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코로나 때 기점으로 막 연락해서 만나던 친구들이랑 되게 못 보기 시작했거든요. 방역조치가 해제되고 나서도 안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공통점이나 관심사가 너무 달라지다 보니까 사실 좀 대화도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제가 만나는 사람들의 폭도 엄청 줄어들기도 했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랑 대화를 해보고 싶다라는 이렇게 욕구가 계속 있었는데 그게 이제 유튜브랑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뭐 영상 만드는 걸 좀 좋아하기도 하고 어차피 내 영상 보는 사람들은 나랑 비슷한 취향이니까 이 영상을 보게 될 텐데 대화하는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죠. 그러고 나서 바로 스튜디오를 한번 구해가지고 영상을 찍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여러 번 계속 찍게 되는 거예요. 스튜디오 시간을 오버한 거죠. 그래서 연장을 하려고 하니까 다음 타임 있다고 하더라고요. 완결을 못 찍고 나왔는데 너무 아쉬운 거예요. 아니 내가 스튜디오 빌린데 거의 십만 원을 썼는데 영상도 마무리도 못하고 내가 이렇게 쫓기듯이 영상 촬영을 하다 보면 앞으로 유튜브를 시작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러면 안 된다. 내가 이렇게 어떻게 마음 먹고 영상 촬영을 시작한 건데. 그래서 이럴 거면 영상 촬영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공간을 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하게 된 거죠.
이곳은 제가 작업실로 구한 곳이고요. 일 층과 이 층으로 나눠져 있고 제가 지금 반지하에서 한 칸 더 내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여기는 지하예요. 지하 그 자체. 그래서 <laughs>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이 공간을 유튜브 촬영, 업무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좀 스튜디오 공간이다 보니까 좀 크리에이티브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알록달록하고 활기찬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 아, 그리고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기가 지하잖아요. 엄청 습해요. 하, 지금 임시방편으로 제가 물 먹는 함을 갖다 놨는데 제습기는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요. 곰팡이 줄었죠? 이게 바로 반지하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곰팡이 제거제로 닦아줍니다. 죽, 죽을까 과연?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지워지는 것 같아. 바닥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었다. 막 엄청 깔끔하게 깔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에너제틱하고 활기찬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너무 축축해서 일단 제습기를 먼저 빨리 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제습기는 어제 쿠팡에서 보는데 리퍼 상품이라고 하나요? 뭐 아무튼간에 그게 한 사만 원 정도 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막 결제하는데 결제창 넘어갔을 때 딱 팔렸어. 그래서 그냥 새 제품으로 샀습니다. 음, 물통인가? 여기에 물이 가득 차면 이제 물을 버리고 다시 쓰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커. 근데 여기가 너무 습해가지고 이 정도는 돼줘야 아마 제습이 제대로 되지 않을까. 이제 습기 안녕. <laughs> 이 습기 보이세요? 와우. 오십육 퍼센트 어, 더 올라가죠? 팔십오 정도면 이제 곰팡이 쓸고 난리 나는데 이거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위층 바닥을 깔아볼 건데요. 점점 초초해지고 있죠? 저희 브랜드에서 쇼룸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셀프 인테리어 했었거든요. 아, 다신 셀프 인테리어 안 한다 했는데 여기서 하고 있, 있네요. <laughs> 근데 워낙 작아가지고 셀프 인테리어밖에 답이 없는 그런 상황이죠. 위층과 아래층입니다. 저기 막 떠있는 것 같은 것들은 어차피 가구 있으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되니까.
이 캐비넷 만드는 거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큰일 났어요. 문이 안 닫히죠? 얘랑 얘 요거 바뀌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분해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도 해야죠. 저렇게 문이 안 닫히는 채로 쓸 순 없으니까. <laughs> 아, 문이 안 닫혀. <laughs> 분해하면 되지 뭐. 그냥 다시 하면 되지. 다시 하면 됩니다. 하...
그냥 이렇게 써도 되나? 문 안 닫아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굳이 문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제가 살짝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될 것 같습니다. 했을 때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될 것 같아. 제가 이제 그 뭐죠? 요거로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문이 열리지롱. 아, 여러분, 하면은 됩니다. 네. 다시 부숴도 다시 조립할 수 있다. 하지만 쉽지 않았다. 어쨌든 하면은 됩니다. 포기만 안 하면. <laughs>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레고 책도 올려놓고 레고도 놓고 이 귀여운 토끼도 올려놓고 <laughs> 일부러 노랑 빨강 이렇게 깔맞춤으로 올려놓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레드벨벳 사진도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아 맞아. 이 레드벨벳 사진은 제가 딱 죽기 전에 내가 레드벨벳 콘서트는 보고 죽어서 다행이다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콘서트 갔을 때 받았던 사진이에요. 이 회차를 두 번 다 갔는데 두 번째 날 옆자리에 앉아 계셨던 분이 주신 사진이고, 그리고 이거! 이거는 첫째 날에 옆자리에 앉아 계셨던 분이 직접 만드셨대요. 소중하게 고이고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주고받는 게 문화인 것 같더라고요. 콘서트를 처음 가보는 거였어가지고 다음에 저희가 또 콘서트를 가게 되면 그때는 저도 뭔가 만들어 가야 될 것 같다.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토끼? 음, 그 저 좀 이게 마음에 들어요. 뭔가 대학교 캐비넷 같은 느낌인데 이 무드랑 좀 잘 맞는달까? 캐비넷이 제일 만들기 어려워가지고 <laughs> 소개를 오래 드린 거고, 이렇게 오디오도 있고 미스치프 포스터 제가 전시회 갔다가 사온 것도 붙여놨고요. 이렇게 책상이 있습니다. 엄청 넓은 거를 선택했어요. 책상이 넓으면 창의력에 도움이 된다라는 어떤 말을 들어가지고 좀 넓은 데서 이렇게 하게 됐고, 이 파란색 바닥이랑 어울리는 저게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액자로 썼어요. 사실 이거 가리려고 이렇게 한 거였습니다. 이게 다예요. 이, 이 아래층은. 제가 여기를 이렇게 꾸며서 생각했던 거는 약간 대학교 과 사무실?
아니 사실 제가 아싸여가지고 학생 회실? 뭐 이런 데 가본 적이 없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논스톱 아세요 혹시? 너무 오래된 건가? 저 어렸을 때 대학교는 다 저런 줄 알고 되게 기대하게 만들었던 시트콤 있거든요. 그 시트콤에 나왔던 그 대학교 학생 회실인가 동아리실인가 느낌을 넣었어요. 이런 원색들이 되게 활기차게 해주고 생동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처져 있는 것보다는 활기찬 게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뿅! 이 층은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되고요. 되게 작죠? 이게 일 층, 이 층 합쳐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육 평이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만 몇 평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난은 <laughs> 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과외 선생님께서 여기 놀러 오시고 너무 허전하다. 이 반지하에 생물이 하나도 없는 거 너무 아쉽다 해가지고 구해주신 거고, 이렇게 소파. 이거는 소파 베드여서 이거를 이렇게 빼고 이렇게 펼치면 누울 수가 있습니다. 종종 이렇게 밤샘 작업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펼쳐가지고 자고 다시 일어나서 합니다. 예, 이렇게 책이 있고요. <laughs> 여러분도 책 읽는 거 좋아하세요? 제가 기회가 되면은 좋았던 책들도 좀 소개해드릴 수 있는 시간이 오면 좋겠네요. 그리고 <laughs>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부처님. 아, 이거 구도가 너무 힘든데? <laughs> 잠깐만. 이게 괜찮나? 아, 이렇게 올리자. 여러분, 책이 되게 좋은 게 뭔지 아세요? 형편없는 영상을 만들지 않는 방법. 이 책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면 높이 조절도 가능하다고요. 아, 다시 돌아와서 제가 옛날부터 이제 힘들 때마다 명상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제가 동국대를 나와가지고 자아 명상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처음 이제 명상을 해보게 됐는데 뭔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제가 종교는 무교지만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거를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사놓고 내가 마음이 막 불안해지고 이럴 때 한 번씩 봐야겠다 <laughs> 생각을 하고 샀거든요. 이거 보기만 해도 약간 <laughs> 위로가 된다고 할까? 이렇게 갖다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놨습니다. 이 작업실은 이렇게 일, 이 층을 잘 열심히 꾸며봤습니다. 제가 되게 충동적으로 구하기는 했지만 진짜 머릿속으로 되게 생각이 너무 많았거든요. 추가적으로 어쨌든 고정비가 오십육만 원으로 나가게 되는 거고 내가 이거를 잘 써먹을 수 있을까? 뭐 괜히 좀 더 피곤해질 것 같기도 하고 추진력이 막 떨어질 때도 있었거든요. 막 부동산 가지 말까? 막 이런 <laughs> 생각도 하고. 근데 그때마다 저는 귀찮은 번거로움도 내가 너무 낯선 거나 안 해보던 거를 할 때 생기는 그런 방어 기제인 것 같다. 그 방어 기제가 근데 사실 되게 얇은 막인 거죠. 근데 그 얇은 막을 조금만 찔러도 벗겨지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작업실 꾸미면서 좀 느꼈던 게 아, 내가 언제부턴가 좀 뭔가 바라는 건 많아졌는데 막상 아, 귀찮아, 그거 하면 좋을까라는 이런 생각으로 바라기만 하다가 멈춘 것들이 되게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이렇게 몸을 움직이고 뚝딱뚝딱 뭔가를 만들고 하면서 아, 이게 디폴트지. 뭔가 내가 원하면 노력을 해야 되고 움직여야 되는 게 맞지. 그게 원래 당연한 거였지라는 걸 좀 상기했던 것 같아요. 사실 영상도 출연하는 사람이나 촬영하는 사람이 좀 더 피곤하고 힘들어야 그 영상이 재밌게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 작업실을 구하고 나서 약간 매너리즘에 빠져 있었던 때보다는 훨씬 더 활동적이게 된 것 같고, 뭔가를 하기 전에 두렵고 막 힘들 때 근데 이건 당연한 거다, 그냥 이런 마음으로 두려움과 번거로움, 귀찮음을 이기려고 하는 마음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업실 구하고 나서 일본도 갔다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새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도전이라든지 뭔가 막연하게 두렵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으시다면 그냥 방어 기제일 뿐이다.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어렵거나 <laughs> 힘들지 않을 수 있다. 좀 더 과감하게 원하는 것들을 이루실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거, 좋아하는 것들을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